지금 여기에는 안 숨어 있구만. 이야, 너무 든든한데요. 근데 여기도 보셨나요? 카베가 있을 수도 있단 말이지. 위에는 없겠지? 없는 것 같구만. 나무 바닥이어서 될 줄 알았는데 여기는 팀원이 밀고 있고.
Breach charge is hot!
어우, 이제는 없는 줄 알았는데. 불치님 여기에요. 어? 지시는 줄 알았잖아요.
Cluster charge going up. Blowing cluster charge.
몽타님 잠시만요.
Swapping mag.
불치님이 뒤돌아주고 계시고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Deploying charge!
One OpFor remaining.
뭐 혼자 남았다고? 여러분들 여기 드디어 나도 사방패병으로 밀치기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니. 오사님도 같이 하고 싶으신 것 같은데. 에? 너무 붙어있으면 안 되나? 어우, 미라님 잘 빠져나가시는데. 오, 여러분들 시퍼는 부술 수 있습니다. 허허. 어우, 이거 뭉쳐있으면 안 되는구나. 벽이 없으면 조금 힘들어지는데 팀원 근접은 안 들어가고 내 근접만 들어가잖아.
15 seconds left.
어우,
OpFor eliminated.
어이쿠 들켰다. 근데 이쪽으로 오려고 했어. 이거 써마님이 체크 못할 수도 있겠다. 아까 이쪽으로 왔었는데.
설마 방에 숨었나? 어우, 써마님 여기에 저기 있어요. 여기 봐주세요. 진짜 내가 죽으면 다 당할 수 있던 건데. 이쪽은 뚫은 것 같아.
Assets protected at all costs.
노란 핑에 있나?
Op 4 last stop standing.
이러면 last는 어디에 있을까? 팀원이 죽었어. 불비님 가봅시다. 지금 잡았다. 포기하신 것 같은데. 오호, 불비님도. 불비님 너무 빨라요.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어우, 오야, 나도 죽을 뻔했다. 이러면 외벽으로 들어가도 괜찮겠는데. 연막 터질 때.
Bomb defusion initiated.
어우,
Protect the defuser.
어이쿠, 난 문으로 가야겠다. 에헤이, 닫혀있어. 지나갈게요.
One Op 4 remaining.
Last. 캐슬님 기다려주세요. 근접을 안 하시오? 어, 오, 오. 저는 계속 쫓아갑니다. 사시는 줄 아셨죠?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지금이니? 없는 건가? 어이쿠. 안녕하세요. 소리까지 내주시고. 왼쪽에 적, 정면에 적. 왼쪽 가리고 오른쪽으로 들어가야겠다.
Op 4 last stop.
이러면 주방이 last. 복도에 있어요. 안전하게 빠졌네요.
Lobbing a smoke grenade.
스모크님 여기에 계셨군요. 오, 안 빠졌어. 에이, 스모크님 이번에는 소리 들었습니다. 드디어 잡았네요. 반항하셔도 두 명이 밀고 있어요.
Hostile bomb defused.
안 숨어있고 고독이 배신이네요. 능력도 쓸까? 아니다, 너무 늦었다. 모서리에 숨겨야겠지. 모서리는 팀원에게 맡겨야겠다. 오, 이게 다. 오, 연막이 끝났네.
Reloading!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Op 4 last stop standing.
Last. 오, 이게 죽어. 잡아주실 라이언님 구함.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다음에도 방문해보세요.
Op 4 eliminated.
제 영상이 한 분이라도 재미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